자, 지금 여기 연립을 할 때 많이 대표적인 문제인데 일단은 봐봐. 여기는 로그 2의 x고 여기 로그 3의 y란 말이야. 밑이 2일 때 3일 때. 근데 여기가 3이고, 밑에 거 잘 봐봐. 로그 3의 x고 4라는 거는 얘들아 내가 이렇게 써줄 수가 있잖아. 그럼 너희가 지금 양변에 2를 곱해주면, 양변에 2 곱해주면 여기 요만큼의 2만 얘들 약분이 이렇게 되겠지. 이렇게 양변에 2 곱해주면 이렇게 해도 괜찮아. 지워진다. 이런 지금 상황이거든. 그리고 3도 이제 좀 내려서 좀 이쁘게 써주는 거고. 그럼 되게 아깝지 않냐? 여기는 2의 x고 3의 y인데 3의 x고 2의 y니까 치환이 안 된다고요. 치환을 해서 풀라 그래도 뭔가 분위기가 이상하단 말이에요. 그지? 얘 괜찮아. 근데 잘 봐봐, 니네가. 자, 이 부분을 내가 상용 로그로 밑변을 해볼게, 좌변을. <clears throat> 로그 3분의 로그 x 곱하기 로그 2분의 로그 y. 이게 돼서 얘 곱하기 얘는 분모끼리 곱하기는 교환 법칙 성립하니까 자리 바꿔도 괜찮아? 자리 바꿔도 괜찮아. 로그 3 곱하기 로그 2나 로그 2 곱하기 로그 3이나 상관이 없지. 바꿔 얘들아. 로그 2분의 로그 x, 로그 3분의 로그 y 이렇게 바꿔주는 거야. 그럼 얘는 뭐가 돼? 로그 2의 x지. 얘는 뭐가 돼? 로그 3의 y지. 그러니까 마치 너희가 어떤 입장이야? 얘네들이 뭐 해줘? 얘네들이 자리가 그럼 바뀌어도 괜찮은 이런 느낌이지, 그치? 지금 초록색 부분 때문에 얘들아 자리를 바꿔도 괜찮은 거야. 알겠지, 얘들아? 그래서 너희가 지금 여기 밑에 좀 지워버릴 건 지워버리고, 여기 밑에 내가 정리를 좀 한 거잖아, 여기 밑에를. 여기 밑에를 정리해보니까 로그 2x 곱하기 로그 3의 y가 이게 몇 나왔어? 마이너스 3. 이렇게 나온 이런 상태야, 지금. 자리 바꿔도 상관없다, 이렇게. 이거 괜찮겠니? 그래서 너희가 이제 이런 문제를 풀 때, 야, 봐봐. 솔직히 이런 거 그냥 풀어도 돼. 더해서 2 곱해서 마이너스 3. 얘가 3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면 되지 않겠냐? 혹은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3이면 되지 않겠냐? 더하면 2 곱해서 마사. 알겠니? 이게 무슨 사기치는 게 아니라 얘들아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. 그러니까 너희가 봐봐. 로그 2x가 3일 때 로그 3의 y는 몇 되는 거야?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, 거꾸로 로그 2의 x가 마이너스 1이고 로그 3의 y가 지금 3일 수도 있는 거고, 두 가지가 있겠지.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x가 8, y는 3분의 1. 여기서는 x가 2분의 1, y가 27. 근데 a 값이 1보다는 어떻다 얘들아? A 값, x 값이 1보다는 커야 되니까 얘가 아니고 얘만 한다. 3ab. 3ab 해서 정답 몇 나와? 8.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니네 여기까지 괜찮지? 지워놓고 다시 한번 설명해 줄 건데, 자 얘들아 외워 얘들아. 이거 두 개 자리 바꿀 수 있다는 거. 아까 밑변환 때문에 자리 바꿔도 상관없다라는 걸 우리가 거의 외워도 되고, 이건 내가 고등학교 때 처음 풀었을 때 기억이 나, RPM 문제집에서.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어떻게 풀었냐면 그 문제가 이렇게 나왔거든. 여기가 근데 2라고 나왔어. 대충 보고 그러니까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겠지 하고 풀었어 그냥. 대충 밑을 자세히 안 보고 당연히 <coughs> 여기가 2니까 2겠지. 여기가 3이니까 3이겠지. 이게 3 이렇게 봐봐. 2겠지 3이겠지 하고 그냥 푼 거야. 답은 맞지. 결과적으로는 맞지, 그치? 근데 나중에 발견된 기억이 있단 말이야. 오! 막 이랬단 말이야. 그냥 맞았는데 사실 잘 모르고 맞은 거잖아. 바꿔도 되는 걸 모르고 그냥 시력이 안 좋았으니까 시력. 그치 않니? 밑을 잘 못 읽었던 것 같아. 그렇게 좀 풀고.